성읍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보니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과 특별히 그 백성들 중에서 10분의 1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였습니다. 근데 그 거주할 때에 그럼 누가 거주할 것인가 결정하는 것을 제비를 뽑아서 거주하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제비를 뽑을 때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모를 때에 제비를 뽑지요. 특별히 성경에서 제비 뽑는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선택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 성읍에 거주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기에 제비를 뽑았을까요? 아니면 예루살렘 성읍에 서로 거주하기 싫어서 제비를 뽑았을까요? 물론 우리 마음 같으면 전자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많은 분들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고 싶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도하는 삶을 꿈꾸다 보면 간혹 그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주의 전에서 섬기는 자가 되면 좋겠다. 일주일 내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사역한다면 이 얼마나 복된 것일까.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반면에는 아, 그 사역의 길이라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힘들기에 나는 감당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지요. 예루살렘 성읍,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상징적인 자리입니다. 우리 같으면 이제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시 재건되는 예루살렘이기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지도자로 제가 여기 살겠습니다 자원하는 자가 많을 줄 알았지만 사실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전에 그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 완성한 다음에 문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레위 사람을 세웠죠. 근데 그때 성을 지키는 자들이 많이 부족해서 특별히 성읍에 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작아서 그 성벽을 방비할 때에 어떠한 전략을 썼냐면 성읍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 있는 그 지역을 지키게 하였다라는 그 기사를 저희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간은 사실 마음이 아침 저녁으로 다르지요. 바벨론에 있다가 정말 다시 우리의 고향으로 우리 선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토로 돌아올 때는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서로서로 자원하였습니다. 돌아와서도 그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내 힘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근데 이제 성벽이 완성이 되고 이 성읍, 이 도읍이 어느 정도 자리 윤곽을 드러내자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런데 이 성벽이, 이 성읍이 다시 섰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이요 감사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 주변의 그 이방인들에게는 이것이 무슨 메시지가 될까? 이 성벽을, 예루살렘 성을, 성전을 재건할 때에 반대하는 이들이 계속 끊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얘기는 한결같았습니다. 특별히 그 바벨론 왕에게, 그 페르시아 바사 왕에게 계속 말하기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건하도록 놔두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겁니다. 저 백성들이 세금도 바치지 않을 것이고 심지어 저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는 위대한 왕들이 있어서 오히려 주변 나라들이 그 이스라엘의 머리 숙였던 적이 있습니다. 저 성과 성읍과 성전을 완공되도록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반대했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경계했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다시금 무너뜨릴까 호시탐탐 노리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첫 번째 타겟은 어디가 되냐면 예루살렘 성읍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벽이 다 재건되면 아, 이제 여기서 우리가 예배하며 살면 되겠다라는 마음보다도 사람인지라 어떤 마음이 금세 그 자리를 대신하냐면, 또 누군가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우리가 정말 힘써서 일궈놓은 내 가정, 내 일터, 내 살림살이 다시 이방인들이 쳐들어와서 이 모든 것이 쑥대밭이 되면 어떡하지? 우리가 먼저 포로로 잡혀가면 어떡하며 또 그들이 와서 우리의 형제자매 나의 자녀들을 먼저 살육하면 어떡할까? 그렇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그 성읍에 거주하기보다는 다른 이스라엘 주변 지역에 머물기를 원했던 것이죠. 바로 그때 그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본을 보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성 이 성읍에 거주하겠습니다. 그러자 그 지도자의 모습을 보고 자원하는 몇몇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그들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2절입니다. 복을 빌었느니라. 우리는 비록 그런 담대함과 그 믿음이 없지만 자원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거하는 예루살렘 성읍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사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제비를 뽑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 3절부터 쭉 보면 그 예루살렘 성읍에 거주한 지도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 명단을 보면 유다 자손이 나오고요. 또 베냐민 자손이 나오고요. 레위 자손이 나오고요. 노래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이름만 기록하면 되는데요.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어제 계속 곰곰이 살펴보는데 좀 다른 표현이 있죠. 유다 자손 중에서는요, 아다야 혹은 마아세야 이렇게만 기록하면 됩니다. 베냐민 자손 중에는 살루, 스라야, 아다야, 아마새 이렇게 기록하면 됩니다. 레위 자손은 스마야, 맛다랴, 노래하는 자 웃시 이렇게 기록하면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잘 살피시면 아시겠지만 그 당대의 그 사람의 이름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조상, 아버지는 누구고 할아버지는 누구고 증손은 누구고 현손은 누구고 누구의 현손이다, 누구의 5대손이다, 누구의 6대손이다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왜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 놓았을까요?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나, 현재의 나. 물론 우리는 현재의 나를 봅니다. 하지만 그 현재의 나가 있기에는 누군가의 끊임없는 수고와 땀방울과 기도와 헌신과 희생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너희들이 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과 성전과 성벽을 재건한 것 참 칭찬받을 만한 일이고 대단한 일이지만 너희들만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믿음, 이 신앙, 이 은혜는 우리의 아버지, 할아버지, 우리의 선배들로부터, 선조들로부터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기도와 기도와 소망과 그 인내가 흘러 흘러 바로 이 자리에서 열매 맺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지요. 결국 이것은 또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이들의 아버지, 이 사람들의 할아버지, 이 사람들의 증손과 이 사람들의 그 증조, 고조 할아버지, 그분들은요, 때로는 그 포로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가고 싶었습니다. 때로는 그 무너진 성벽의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처럼 에스라처럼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면서도 그들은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늘 그 자녀들에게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다. 언젠가 다시 우리를 일으키실 것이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보내실 터인데 그때를 위해 준비하거라. 그때를 위해 기도하거라. 그때를 위해 실력을 쌓거라. 또 그때가 되면 때를 놓치지 말고 자원하거라. 그 믿음의 권면과 충고와 가르침과 기도가 끊임없이 있었기에 그들은 때가 되었을 때에 망설이지 않고 그 어느 누구도 거주하고자 하지 않았던 그 예루살렘 도성 성읍에 자원하여 거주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흔히 지도자라 일컬음을 받은 것입니다. 지도자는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훌륭한 지도자, 본이 되는 지도자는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후손들은 우리 조상들의 기도와 인내와 섬김과 희생과 양육으로 키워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11장은 이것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희망하며 바라보는 모습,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선조가 있을 때 믿음의 후손은 분명히 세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이들이 신앙 가운데 서 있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으로 마음 흔들리지 마시고 그 3대, 4대, 5대, 6대 손 가운데에 이 느헤미야처럼 또 예루살렘 성읍을 지키는 지도자가 세워질 것을 바라보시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권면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교회, 저희 광주동산교회는 예외지만 정말 많은 교회들을 가보면 나이 드신 분들 정말 많죠. 반면에 젊은이들이 없습니다. 한숨 쉽니다. 이제 우리는 어떡하나? 10년, 20년 뒤에는 어떡하나? 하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기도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계속 기도하는 것이죠. 없어지는 교회 학교라고 하지만 그 아이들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의 교회의 지도자들을 때가 되면 세우시고 보내시는 것이죠. 우리 광주동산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젊은이들을 꾸준히 세워주십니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꾸준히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기도하십시오. 미래를 바라보며 우리 비전을 가지고 끊임없이 주 앞에 기도하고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내게 씨 뿌리는 자로 부르셨구나. 때로는 땅을 갈아엎는 자로 부르셨구나. 때로는 물 주는 자로 부르셨구나. 하지만 우리 후손에 가서는 그 소출을 추수하는 자가 생기겠지. 바로 그때 아무도 머물지 않으려고 하는 그 예루살렘 성읍에 하나 둘 믿음의 사람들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광주동산교회 우리 귀한 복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또 우리 믿음의 후손들의 그 이름에 그 앞에 기록되는 믿음의 선배가 믿음의 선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